사랑하는 수험생 여러분, 어느덧 시험이 한 달 앞으로 다가왔네요. 긴 여정의 끝이 드디어 보이기 시작합니다. 이제 마지막 마무리를 준비하는 여러분께 전남교육가족 모두의 마음을 담아 진심으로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. 올여름 유난히 덥고 비도 많이 왔죠? 그 속에서도 벼가 무르익듯 여러분도 힘든 시간을 잘 견뎌냈습니다. 그 모든 과정이 여러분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졌을 것입니다. 이제 남은 한 달, 자신을 믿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주세요. 지금까지 해온 만큼 반드시 좋은 결과가 따라올 겁니다. 여러분의 노력이 값진 결실로 이어지길 전남교육청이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. 수험생 여러분, 마지막까지 힘내세요. 파이팅!